오늘 뭐 날도 더운데 또 방송 전에 최욱 씨 보겠다고 또 막 여성 팬들이 막 아, 아, 막
아! 와, 그 목격담 좀 전해주세요. 그분들이 평택에서 오신 거야. 나 하나 보겠다. 그 유부녀 분들 화장 있는 대로 다 바르시고 나 만나겠다고 오신 거야.
와. <laughs> 예. <laughs> 와, 근데 딱 최욱 씨 등장하니까 막 비명 소리하고 막, 막 아, 예.
와, 난리야. 환장합니다. 우리 파리쿵 누님들, 그리고 여러 어떤 그 맘카페, 그리고 유부녀분들, 이런 분들 지금 환장합니다.
네.
최욱.
아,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이제 우기 씨가 인기가 많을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최욱 씨의 매력은 사랑스러움 속의 날카로움.
네. 네. 아, 나도 몰랐던 부분인데.
아, 근데 요즘 너무 징징거려. 너무 짜증내고 너무 욱해.
아, 알겠습니다. 네, 유쾌하게 가겠습니다.
<laughs> 예, 그래 오늘 사랑스럽게 가다가 김건희 잡을 때는 또 날카롭게.
아, 죄송합니다. 네. 네.
예, 그거 가능하겠죠?
네, 네. 네, 가능합니다.
예, 네.
네. 자, 노영희 씨 얘기는 하지 않습니다.
<laughs> 또, 또 나와. <laughs>
네. 예, 불편합니다.